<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샤크입니다. 오늘 할 것은 바로 컵스, 컵 쌓기입니다. 스피드 스택이라고 하죠? 아니, 스피드 텍스인가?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이렇게 생겼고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오늘 말할 것은 삼 육 삼 종목과 삼 육 삼 종목과 삼 삼 삼 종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삼 삼은 세 개, 세 개, 컵 세 개, 세 개로 합니다. 그러면 세 개가 남죠. 세 개는 일단 여기 위에다 치워주시는 게 맞는데, 화지, 아, 그냥 여기다 치울게요. 이렇게 합니다. 일단 가려서 안 보이실 텐데요. 자, 일단 컵스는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게 규칙입니다. 오른손, 왼손. 다시 넣을 때는 왼손, 오른손, 왼손. 그 다음 마지막 부분에는 꼭 오른손, 오른손. 꼭 한, 한 손으로 해야 됩니다. 당연히 오른손이겠죠. 자, 이것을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르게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육 삼 종목을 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 뒤에다 놨던 거를 여기다 중간 거에다 올려주시고, 말 그대로 컵이 세 개, 컵이 여섯 개, 컵이 세, 아니, 세 개, 삼, 육, 삼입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그 다음 여기에선 하나, 두 개, 세 개. 그 다음 이 세 개를 한꺼번에 잡고 하나, 두 개, 두 개를 한꺼번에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놔두고, 놔두고 하나, 둘, 화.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하고, 너무 큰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우, 안 보여. 아우, 안 보여. 어. 자, 나, 할 수 없지. 자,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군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놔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두 번째 거와 한, 첫 번째 거 맨 꼭대기 거를 오른손 맨 꼭대기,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 왼손으로. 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어느 게 수가 더 많죠? 이겁니다. 아, 이게 더 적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놔두고 이렇게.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왼 오른손으로 이렇게 한 번에 끝내줍니다. 자, 삼육삼 종목을 빠르게 한번 하면 엄청 빠른, 엄청 빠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 자, 이게 삼육삼 종목입니다. 자, 오늘은 컵스 소개를 해, 했고요. 하는 법을 알았고요. 다음에 사이클을 많이 연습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